아, 우리 선장님 오늘 말을 너무 의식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아내분 의식하기 오늘 아, 금지라고 분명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는데.
<laughs> 네.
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항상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laughs>
사랑꾼 선장님. <laughs>
뭐 그리고 뭐 출산이야 뭐 각자의 선택이긴 하지만,
근데 결혼을 했으면 출산도 난 꼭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
음, 아이를 가져보는 건 정말 어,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어, 삶의 변화라서 이거는 안 낳아보면 모른다는 말이 정말 맞아.
응. 결혼을 했다면 아이를 가져 갖고 내 이세를 양육을 해보는 게 너무 좋지만 내가 양육자로서 능력이 안 된다라는 판단이 든다면 그리고 자신이 없다면 애초에 안 낳는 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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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산을 아예 하지 않는 게 맞아.
그치, 맞아.
음.
결혼과 출산은 곱하기야.
결혼 곱하기 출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야. 그, 그 말이 아니라 결혼은 곱하기, 출산은 제곱.
음.
만약에 불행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이 만나면 일을 기준으로 더 불행해져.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일을 기준 일이 정상이야.
음. 음.
그럼 정상과 정상이 만나면 그냥 정상이야.
음.
부족한 사람, 마음이 가난하거나 불행하거나 이런 사람 영 점 오.
음. 음.
그러니까 영 점 오를 만나야 하나? 곱하기 하면 어떻게 되죠? 영 점 이오가 되죠.
그치, 그치.
더 불행해지는 거야. 또, 또는 내가 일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야. 일 점 오야. 그런데 와이프도 일 점 오인 사람 만났어. 그러면 일 점 오가 일 점 오 좀 어려운데? 이 점 이오인가? <laughs> 아무튼
아이를 키우면서 들어가는 비용들 혹은 검사, 출산을 하기까지 임신 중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너무 많이 들기도 해.
음.
음.
나는 우리 아들 별명은 삼백이에요. 삼백이. 예, 숨 마셔도 삼, 한 달에 삼백만 원 써. <laughs> 그래서 삼백이야.
해야지.
내가 잘 잤니?
결국은 돈이야. 돈이 있어야 아이를 키울 수 있고 아이가 더 행복할 수도 있고.
음,
근데 우리가 막연하게 우리가 벌 수 있는 한 달에 고정적으로 받는 비용은 한계가 있잖아.
음, 음, 맞아.
근데 더 잘 키우고 싶고, 아, 우리 아이만 뒤처지는 것도 싫으니까 옆집 아이가 뭐 피아노 학원 가면 또 피아노 같이 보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기도 하니까 다양한 생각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
음,
산후우울증 요즘에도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아이를 낳고 났을 때 너무 내가 외톨이인 거야.
음.
그때 당시에 창문 밖으로 내던질 뻔했다.
진짜 그렇게 돼. 어, 어.
응, 진짜로. 어, 너무 힘들어.
이게 사람이, 어, 어, 정말 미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
우리가 회사에 가면 쉬는 시간이 있고 뭐 대화하는 시간이 있는데 애기는 정말 말도 안 통하는데 얘랑 같이 이십사 시간을 있는다는 게, 그러니까 낮잠을 자기 전까지는 휴식이 없어. 계속 무언가를 원하고 울고 떼쓰고.
그 말을 또 못하니까 말로 하라고, 말로, 말로, <laughs> 말로 해!
어, 맞아. 어, 어.
막 약간 이런, 어, 어, 뭐해, 뭐.
뭐, 뭐 줄까? 뭐 줄까? <laughs>
아, 아이가 갖고 싶다. 이거 하나만 보고서는 출산을 하기엔 그 뒤에 감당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이 좀 들어.
음. 음.
얘기를 하고 싶어.
준비된 출산, 행복한 출산.
그럼, 그럼.
자, 우리가 너무, 어, 출산과 결혼에 대해서는 좀 평범한 이야기를 좀 했고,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어, 여기 계신 분이 주인공입니다.
아, 왜 자꾸 나한테 그래 너.
부탁하겠습니다.
아니, 아내분 겁나 의식해서 여기서 피해가게 지금.
<laughs> 항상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이혼을 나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사실 결혼하면서부터는 없었던 것 같아.
음. 당연하지.
어, 어, 결혼하면서부터는 없었는데 나는 이 얘기를 잘 안 한다.
누구나 그렇겠지. 음. 음.
어, 그냥 누굴 만나면 아, 저 결혼했었어요. 어, 좀 다녀왔어요.
음.
뭐 아이 있었어요. 뭐 이혼했어요.
음.
이렇게는 얘기하는데 그때 그 심경들에 대해서는 이젠 좀 잊기도 한 것 같고, 음, 별로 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
음. 음.
음, 나는 그랬다.
음.
어, 결혼해서 삼, 사 년 지나서 아이가 생긴 거야.
음. 음.
근데 우리도 엄마 아빠가 처음이잖아. 어, 그러니까 나는 너무 존중받고 싶은 거야. 우쭈쭈쭈쭈, 아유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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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이러면서 <laughs> 아우 막 이러면서 그런 걸 좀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뭐 임신 중일 때도 아, 나 여기가 아파. 너만 아픈 거 아니야? <laughs> 남들 다 아파?
아,
어, 막 약간 이런 거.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서운하고, 프로포즈 안 한 거, 입덧할 때 먹고 싶은 거 안 사준 거.
음,
<laughs> 이게 정말 서운하단 말이야. 아이고 우리 새끼 막 이러면서 와가지고 손에 술이 떡이 돼가지고 아니 왜 그러냐고 너무 세상 창-, 창피한 거야 막.
음, 음,
근데 이제 아이를 낳고 나면 그 <laughs> 너도 그랬니? 야, 얘는 낳았는데 얘는 왜 안 들어가? 막 약간 <laughs> 싸대기를 그냥 <laughs> 서운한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젓가락질 하는 것도 꼴보기 싫고, 워킹맘일 때 새벽같이 일어나서 밥상 차려, 그리고 애들 어린이집 보내, 막 부랴부랴 막 미친 듯이 출근해, 회사 일해, 퇴근하고 오면 육출이야.
음, 음, 음,
내가 없어졌던 것 같아.
음, 나를 잃어버렸다.
어. 어. 해피제이로서의 모습은 좀 없었던 것 같은 거야.
아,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아, 뭐 결혼을 하거나 출산을 하면서 내가 없어지는 건 정말 중요한 문제야.
어, 근데 이제 또 왜 경단녀 막 약간 이런 것도 되게 이슈가 되잖아.
어,
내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거지. 우리 선장님도 아빠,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아, 어, 아, 아, 야, 야.
살아계셔.
죄송합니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laughs> 나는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터닝포인트가 왔던 것 같아.
음,
제대로 딱 하고 맞은 것 같아.
음,
그 부모님의 이런 변화들이 주는 내 감정 변화?
음, 음.
정말 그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 그때 이제 아빠, 아빠 돌아가시면서 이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
그래서 이혼을 하고 나서 걱정했던 것들은 어때? 잘 해결되고 있어? 아니면
이혼 생각할 때 걱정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걱정한 크기나 크기만큼 일어나지 않았어.
음,
음. 그리고 내가 괜한 걱정, 나 이혼 장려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이혼 전으로 가고 싶어? 아니면 지금이 너무 좋아?
뭔 소리야? 지금 당연히 좋지. 그게 질문이야?
아, 너무 좋다. 아, 내가 이해도가 좀 떨어졌군요.
장난해? 그거는 야, 그건 질문 자체가 될 수가 없어.
오케이.
응, 미안하다. 아내분 죄송해요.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얘기했던 거는 어, 어떤 도피를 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말자. 어, 또는 뭐 새로운 무언가를 위해서 어, 나의 갈, 뭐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결혼과 출산을 하지 말자라는 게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결혼과 출산은 곱하기다. 그래서 어, 행복한 사람들끼리 만났을 때 더 행복해지고 불행한 사람끼리 만나면 더 불행해진다. 그러니까 내가 행복해야 어, 부부가 행복할 수 있고 또 아이를 낳아서도 더 행복할 수 있지.
음.
우리가 불행하면 아이한테 불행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더 안 좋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 했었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혼 얘기를 하면서 전 해피님한테 많이 어, 하나 느낀 거는 어, 나를 지키는 게 대단히 중요하구나. 나를 잃어버리고 나를 희생하는 결혼은 출산이든 지속 가능하지가 않구나. 결국은 처음에는 어떻게 희생하고 꾹꾹 참을 수 있지만 이게 시간이 가고 결국 나도 지치게 되고 또 그렇게 버틴다 한들 나중에 어, 나를 잃어버린 삶이었어. 내가 없는 삶이었어 라고 하면서 그 지난 날을 후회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결혼을 하시건 출산을 하시건 어떻게 어, 결혼 생활을 이어가시는 분들, 나를 꼭 지키면서 내 행복을 또 나의 정신 건강을 지키면서 더 행복하게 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음.
결혼도 그렇고 출산도 그렇고 뭐 이혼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은 이야기겠지만 음, 온전히 나로서 홀로서기가 되어 있을 때, 어, 나를 잘 지키고 나라는 사람을 잘 알았을 때 그때 결혼도 해야 되는 게 맞고, 나와 온전한 나와 상대방의 온전한 거를 인정을 해주고 있을 때, 어, 아이가 어, 더 잘 자라날 수도 있을 거고, 음, 어, 늘 변치 않는 사랑은 없으니까. 음. 뭐 요즘 그런 얘기 있잖아. 중꺾마.
음.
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하는데, 뭐, 뭐 어쩔, 뭐?
요즘에 새로운 거 있어.
꺾이지 마라.
중년아 꺾이지 뭐!
뭐 어디, 어느 술자리에서 배워왔어?
<laughs>
아, 이 꼰대들 모임 안 되겠네. 내가 있어야 상대방이 있는 거고, 내가 있어야 내가 사랑하는 자녀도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나를 아는 시간을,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해주는 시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시간들을 꼭 가졌으면 좋겠고, 음, 너무 한쪽에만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맞아.
음.
음. 균형 있는 결혼 생활.
그래. 근데 결혼이 설사 도피가 됐든 수단이 됐든 지금 현재 있는 사람과 행복하다면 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그걸 굳이 부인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시간들이 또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전투애가 되든 전 뭐 그런 뭐 무슨 애라고 하니? 전우애, 어, 전우애가 되든, 음, 뭐 그런 마음들이 조금 더 유해지기도 하고, 음, 또 정도 들고, 음.
음. 네.
서로의 시간을 좀 존중해줄 필요가 있어.
맞아.
음. 그러면 최악의 상황은 항상 정립돼서 나타나거든.
음.
음. 최악의 상황은 한 번에 터지는 게 아니라 정립된 후에 어, 적립, 어, 그런 상황이 안 되게끔 음, 서로 인정도 해주고 그리고 어, 더 사랑해주고 표현도 하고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적립. 음, 음, 음.
오늘의 주제, 나를 지킵시다. 안녕.
안녕.
안녕.